안녕하세요, 체리튜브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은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폴란드가 올해 말을 목표로 잠수함 사업자를 선정할 것으로 알려지면서 빠르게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가운데 캐나다 또한 대한민국과 독일 후보로 선정하고 최종 협상 대상자를 선정할 것으로 알려져 러시아가 촉발시키고 있는 신냉전을 대비하기 위해서 해군력을 각국이 빠르게 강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으로 촉발된 중동 위기로 인해서 사우디가 추진하는 잠수함 사업도 빠르게 진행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어 폴란드, 캐나다, 필리핀 잠수함 사업에 적극 참가하고 있는 한화오션이 사우디의 잠수함 기술 이전을 적극 논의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사업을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는 전망입니다. 현대중공업도 최근 사우디와 접촉을 강화하고 있으며 3조 원을 투입해 5척의 호위함을 도입하는 것을 추진하고 있어 유력한 대상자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현대중공업은 사우디 아랍에미리트에서 군함 판매를 강화하기 위해서 현재 조선소를 건설하는 방안을 적극 논의하는 것으로 알려져 기술 이전이 반드시 수반되어야 하는 중동 사업의 유력한 후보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사우디가 추진하고 있는 잠수함과 전투함 사업의 핵심은 기술 이전으로 국가 재건 프로젝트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이며 최근 이스라엘과 이란이 충돌하고 카타르를 이스라엘 전투기들이 사우디 영공을 침범해 폭격하면서 더욱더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군함을 도입한 유럽의 경우에는 중동 국가들에게 기술 이전을 거부하고 있으며 독일의 경우 이들 국가들에게 파워팩을 판매하지 않으면서 대한민국과 터키가 가장 유력한 후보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사우디의 경우 현지에서 조선소를 지어 기술 이전을 통해 잠수함과 전투함을 도입하려고 하는 상황이며 자국 방산업체에서 생산한 부품을 50%대의 비율까지 높여야 하는 것으로 알려져 유럽 조선업체들이 참가하기 어려운 조건입니다. 터키가 중동 국가의 잠수함을 판매하기 위해 접촉하고 있지만 독일에서 기술을 도입해 조립 생산하고 있는 상황이라 대한민국을 따라오려면 수십 년 이상은 흘러야만 가능할 것입니다. 터키가 건조하는 잠수함도 대부분 핵심 기술이 유럽에서 도입한 것들이어서 사우디의 기술을 수출할 경우 유럽의 강력한 제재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중동 지역에 적극적인 마케팅을 진행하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러한 걸림돌로 인해서 사우디와 아랍에미리트가 요구하는 기술 이전 충족을 맞출 수 있는 서방 국가는 대한민국이 유일하며 중국에서 판매에 공을 들이고 있지만 정치적인 문제로 인해 어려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더구나 태국에 판매한 중국 잠수함이 아직도 엔진 문제로 인해서 논란이 발생되고 있어 중국에서 자체 개발한 엔진을 장착한 잠수함에 대한 성능 문제로 기술 이전을 진행한다고 해도 판매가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태국 같은 경우에는 막대한 차관을 제공하고 생산한 물품을 대량으로 구매해주면서 어렵게 판매하고 있지만 중동 부국들을 상대로 이러한 판매 전략을 수행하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 때문에 대한민국과 수의 계약으로 잠수함을 도입할 것으로 예상되던 상황에서 최근에 한화오션이 사우디 해군과 잠수함 건조에 대한 기술 이전 협상을 진행하는 것으로 알려져 도입 물량 대부분을 사우디 조선소에서 건조하는 방안이 구체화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한화오션은 그룹 차원에서 사우디와 전략적인 협력 관계를 구축하기 위해 총력전을 펼치고 있으며 기술 이전에서 성패를 낸다는 계획으로 이번 협상이 성공적으로 진행되면 수조 원에 달하는 잠수함 사업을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사우디는 이란이 잠수함 전력을 강화하면서 호르무즈 해협을 차단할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석유 수출로를 확보하기 위해서 기존에 운영하지 않았던 잠수함 전력을 확보하기 위해 수조 원을 투입할 것으로 알려져 자주국방 계획으로 도입한다는 예상입니다. 그동안 미국의 국가방위를 의존했으며 완성된 무기를 고가에 구매하는 방식으로 군사력을 강화했지만 미국과 관계가 악화되었을 경우 제대로 대처하지 못한다는 반성에서 자주국방 사업을 강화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때문에 사우디와 아랍에미리트 등이 추진하는 거의 모든 무기 사업은 기술 이전을 통한 현지화가 특징으로 기존의 무기를 대량으로 판매했던 유럽과 미국 등은 이러한 사업에 영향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우디는 올해 5월 부산에서 개최된 마덱스에 해군 참모총장을 단장으로 하는 대표단을 파견해 자세하게 둘러본 것으로 알려졌으며 당시 한국 해군이 운영하는 장보고 3급 잠수함에 대해서도 높은 관심을 보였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화오션 관계자들에게 3,000톤급 잠수함을 사우디에 판매할 수 있는지를 알아본 것으로 알려졌으며 이후에 접촉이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사우디는 2010년대 초 독일에서 잠수함을 도입하려고 했다가 정치적인 이유로 무산된 적이 있었던 것으로 알려져 이번에는 국가 명운이 달린 전략무기 체계인 잠수함을 반드시 확보하겠다는 계획입니다. 2014년 사우디는 이란이 독점한 제해권을 확보하기 위해서 수상함 전력으로는 부족하다고 판단해 독일에서 개발된 209급 잠수함 25척이나 도입하는 엄청난 대규모 사업을 진행했으나 이후의 협상 과정에서 기술 이전과 전략무기 수출 거부 등으로 무산되었으며 이후에 사업을 재추진하지 못하면서 유럽 국가들이 사업에 참가하는 것이 어려워졌습니다. 독일 정부는 중동 지역에서 전략무기 판매를 거부했으며 부품 수출까지 통제하고 있어 대한민국의 자주포를 판매하는 것까지 좌절시키기도 했습니다. 이 때문에 우리 정부는 파업의 국산화를 본격화하는 계기가 되었으며 최근에는 중동 국가들이 도입을 위해서 활발하게 접촉하는 것으로 알려져 중요한 협력 대상 국가가 되고 있습니다. 사우디가 중동 지역에서 안보 위협이 증가하면서 다시 추진하려는 잠수함 사업은 대한민국에서 운영하는 3,000톤급 대형 잠수함으로 SLBM을 발사할 수 있어서 경쟁력이 높다는 것입니다. 사우디는 어느 때보다 안보 위협이 높아지면서 자주국방력을 키우기 위해 빠르게 관련 사업들을 진행하고 있으며 최근에는 파키스탄과 밀착하면서 핵우산을 제공받겠다고 밝혀 미국에게 안보를 의존하던 이전과는 다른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사우디가 공식적으로 핵을 개발하겠다고 천명한 국가이며 파키스탄이 제공하는 핵우산에 만족하지 않을 것으로 알려져 수중에서 핵미사일까지 발사 가능한 대형 잠수함을 도입하는 것으로 ROC를 바꿀 가능성도 높은 상황입니다. 대한민국은 3,000톤급 잠수함을 자체 기술로 건조했으며 기술을 이전해준 독일도 갖지 못한 수중 발사 시스템과 SLBM 탄도미사일까지 개발해 장착하면서 사우디 해군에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리튬이온 배터리를 일본과 함께 잠수함에 처음으로 적용하면서 오랫동안 수중에서 조용한 작전이 가능해 이란 코앞에서 탄도미사일을 내륙 깊숙이 있는 표적까지 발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건조한 세 척에 장착된 SLBM의 사거리는 500km급이라 짧았지만 최근 폴란드가 진행하고 있는 오르카 사업에 3000km급의 신형 SLBM과 대형 수직 발사체계를 제안한 것으로 알려져 사우디가 이러한 전력에 관심을 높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중국으로부터 1980년대 탄도미사일을 수입했을 정도로 장거리 타격 전력 건설에 공을 들이고 있지만 잠수함을 운영하지 않으면서 은밀한 비수무기 체계인 SLBM을 확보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번에 확실하게 수중 전력을 높이려면 이러한 무기체계까지 패키지로 도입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나 미국과 외교 관계가 좋았을 당시에도 대형 잠수함과 SLBM을 도입하는 데 실패하면서 독일에서 작은 배수량의 잠수함으로 수중 전력을 구성하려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란이 이스라엘의 공격으로 핵기지가 폭격받으면서 보복수단으로 탄도미사일 수십 발을 동시에 발사하면서 방공망이 강력하다고 소문난 이스라엘도 어려움을 겪은 것으로 알려지면서 사우디도 이 때문에 탄도미사일 전력을 크게 늘리려고 하는 상황입니다. 초음속으로 낙하하는 탄도미사일을 수십 발 동시에 공격할 경우에 이스라엘조차 막아내지 못한다는 것이 실전에서 확인되면서 은밀하게 핵탄두를 운영할 수 있는 대형 잠수함을 도입하는 것으로 전력 건설 방향을 바꾼 것으로 보입니다. 사우디가 독일에서 25척의 잠수함을 도입해 주변 바다를 완전히 장악하려고 시도했으나 이번 사업은 이보다는 물량이 크게 줄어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지 조선소에서 건조할 경우 최대 10여 척이 될 것으로 보이며 장기적으로는 캐나다가 진행하는 사업과 맞먹는 예산을 투입할 것으로 보여 독일과 프랑스를 잠수함 시장에서 넘어설 수 있어 기술 이전에 적극적인 상황입니다. 사우디가 무기를 구매하는 사업에서 엠바고를 요구하고 있어 최종적으로 선정되어도 공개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는 전망입니다. 이 때문에 최근 대한민국과 활발하게 협상을 진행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수의 계약으로 은밀하게 잠수함을 도입할 가능성도 높은 상황입니다.
사우디는 2023년에 중국과 대한민국을 놓고 잠수함 협상을 진행했지만 최근에 중동 위기가 심상치 않으면서 대한민국과 협상을 집중하는 것으로 보여 조만간 도입이 결정될 가능성이 높은 상황입니다. 업계에서는 사우디가 요구하는 핵심이 기술 이전으로 현지 업체에서 50% 이상의 부품을 도입해 건조해야만 하기 때문에 유럽 업체들이 싫어하는 까다로운 조건이지만 대한민국은 K방산을 수출하면서 까다로운 인도에서도 사업을 성공적으로 진행하고 있어 사우디 잠수함 사업에서도 경쟁력을 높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우디가 유럽에서만 도입하던 해군 전력을 대한민국에서 건조해 배치한 잠수함에 관심이 높아지면서 사업이 유력해지고 있다는 전망입니다. 3,000톤급 잠수함을 전투 배치한 해군에서도 잠수함을 수출 지원하기 위해서 하와이에서 개최되는 림팩 훈련에 신형 잠수함을 파견하기로 결정하는 등 측면 지원하고 있어 캐나다, 폴란드뿐 아니라 사우디에서도 대한민국 잠수함을 선정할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